네, 3월 25일 금요일 아침 유향 새벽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나의 소망, 나의 기쁨, 나의 목적이 되시는 좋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또한 나의 소망일 뿐 아니라 우리의 소망 되시고 나의 기쁨일 뿐 아니라 우리의 기쁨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한 주를 마무리하는 금요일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한 주의 마무리가 이루어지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을 향한 갈망으로 한 걸음 더 믿음의 성장이 있어지는 이 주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들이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하나님의 얼굴을 뵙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97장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의 전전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주 예수 넓은 사랑 그 크신 은혜를 나 힘써 전파함은 참 기쁜 일일세. 주 예수 복된 말씀 생명과 진리요 내 맘의 갈급함을 다 채워주시네. 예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기 참 기뻐하도다. 이 말씀 전할 때에 내 맘이 기쁘고 그 말씀 전할수록 새 기쁨 넘치네. 구원의 복된 말씀 못 들은 사람이 세상의 많음으로 힘써 가서 전하세. 옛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기 참 기뻐하도다. 이 말씀 들은 사람 또 듣기 원하고 목말라 사모하니 그 말씀 진리라. 그 나라 영광 중에 나 부를 새 노래 옛부터 좋아하던 이 말씀뿐일세. 옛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기 참 기뻐하도다. 아멘.
예, 오늘 이 아침에 우리 하나님 주시는 말씀 고린도전서 3장 6절과 7절 두 절 말씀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신약 고린도전서 3장 6절과 7절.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아멘. 오늘 다락방 글은 미국 뉴욕에 살고 있는 로리 헤스, 로리 자매님의 글입니다. 이 로리 자매님은 특별한 그 사역을 하시는 분인데 보니까 발달 장애 성인들을 위한 바이블 캠프, 성경 캠프에서 그 음악 감독, 음악 리더, 찬양 리더로 섬기시는 분 같아요. 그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녀가 하는 일은, 로리 자매가 하는 일은 그 일반 찬양의 가사들은 이 발달 장애인들이 제대로 듣고 이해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기존의 찬양곡에 있는 가사들을 쉽게 번역을 하든지 또는 새롭게 성경의 그 전하고자 하는 스토리의 내용을
이렇게 개혁을 해서 성경 개사를 해서 가사를 쉽게 번역해서 곡을 붙이고 거기에 율동을 또 만들어서 붙여서 이 발달장애우들이 예배 중에 찬양을 이렇게 따라하고 또 이렇게 율동을 따라하게 하는 어떤 그런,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찬양과 율동을 통한 말씀 사역을 하는 사역자죠. 굉장히 귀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장애인 사역인데 사역의 내용은 성경 말씀을 지적인 능력이 떨어지는 그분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쉽게 풀어서, 그리고 전달하는 방식은 이제 찬양, 노래로, 그리고 율동으로 전달해 주는 거죠. 어느 날 이 발달장애 캠프를 진행하고 있는 때에 이 로리 자매님이 이제 캠프장 한가운데를 걷고 있는데, 어느 날 아침에 저 앞에서 조시라는 그 발달장애 여성 자매님이 이제 걸어오는 게 보였어요. 근데 이제 이 조시 자매가 로리를 보자마자 환하게 웃는 얼굴로 이렇게 다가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날 아침 예배 때 이렇게 가르쳐줬던 그 찬양과 율동을 이 로리 앞에서 하는 거예요. 이 조시라는 발달장애가 있는 자매님이. 그 순간에 이 로리 자매 안에 이렇게 뭉클한 감동이 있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날 아침에 이제 예배 끝나고 이 로리 자매가 이제 캠프를 걸어 다니면서 그런 기도를 한 거예요. 하나님, 제가 하는 이 사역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저 발달장애를 가진 분들이 정말 하나님 말씀을 이해하는 걸까요? 받아들이는 걸까요? 거기에 대한 이제 의심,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제 사역자로서 내 사역의 결과가 정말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건지, 효과가 있는 건지, 열매가 있는 건지에 대한 궁금함이 있고 회의가 있잖아요. 힘이 빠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 로리의 그 고민이 충분히 공감이 되더라고요. 왜냐하면은 30년 가까이 이제 말씀 사역을 저도 하다 보니까 도대체 이 말씀이 듣는 사람들이 정말 알아듣는 걸까? 알아들었으면 변화가 일어나는 걸까? 그들의 생각이 바뀌고 태도가 바뀌고 또 그 습관이 바뀌고 말이 바뀌고. 물론 이제 지난 세월을 돌아보면서 정말 보람을 느꼈을 때도 많이 있지만 이 로리 자매님처럼 이렇게 하는 게 의미가 있을까? 그렇게 회의에 빠졌던 적들도 저도 있었지요. 그런데 그런 속으로 그런 고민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던 로리에게 이 조시라는 발달장애 자매가 그날 아침에 로리가 가르쳤던 그 찬양 가사와 그 율동을 가지고 막 해맑게 웃으면서 로리 앞에서 그걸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 이거 잘 안다 뭐 이런 거겠죠. 그러자 이 로리의 마음이 뭉클해지고 눈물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로리 자매는 그 조시와 함께 신나게 그 찬양 율동을 같이 즐겁게 따라 했었다. 이런 내용을 다락방 글에 올려놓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아침에 이 글을 읽으면서 처음 생각이 저에도 든 것 같아요. 늘 저는 이제 보통 일반 사람들에게만 말씀, 성경을 가르치던가 설교를 했지, 찬양을 인도했지, 인지장애가 있는 장애우들에 대한 사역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물론 이제 그 소망의 집에 지난 25년, 1년에 몇 번씩 가서 이제 예배 인도하고 말씀을 전했죠. 근데 사실 그때도 그 아이들의 수준에 맞춰서 말씀을 전했다라고 하기보다는 좀 이제, 초등학생들 대상으로 생각하고 설교 준비를 하고 그랬던데, 인지장애가 있는 사람들에게 성경 말씀을 딜리버리 전달한다? 그것도 찬양과 율동을 통해서 굉장히 신선한 느낌이 제가 들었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하나님 나라 일을 하든지 간에 그것이 뭐 말씀 사역이든 봉사 사역이든 또는 뭐 전도 사역이든 어떤 것이든 간에 우리는 사역하면서 섬기면서 항상 이게 과연 효과가 있을까? 사실 그런 의문과 그런 생각이 이면에는요, 나의 가치를 인정받고자 하는 갈망이 있었을 거예요. 누구 앞에? 하나님 앞에, 그리고 할 수 있으면 사람들 앞에 말입니다. 누군가 이렇게 피드백을 해주는 게 그래서 교회 안에서 중요하죠. 우리 교회에서도 이제 여러 가지 은사와 재주를 따라서, 재능을 따라서 다양한 분들이 사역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봉사하고 있고 섬기고 있는데, 성도들이 늘 그게 당연한 건 줄 알고, 아무런 어떤 피드백이나 격려나 감사를 표하지 않으면 사실 봉사하고 섬기고 사역하는 사람들은 낙심하기가 쉽지요. 물론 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그것들이 위로받고 또 해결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사랑이 넘치는 교회라면 작은 성도의 봉사나 섬김에 대해서도 우리는 자주 그 감사와 또 격려를 아끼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이 로이 자매는 이날 아침에 경험을 통해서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3장 6절 말씀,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신다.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뿐이니라.
이게 비유적인 표현이죠. 사도 바울께서 하신 건데, 이제 믿음의 씨앗을 바울이 심었고, 그다음에 아볼로 사도가 와서 이제 물을 주었다, 양육했다는 거죠. 그런데 결과적으로 그 사람들이 싹이 나서, 믿음의 싹이 나서 거듭나서 이제 성장해서 열매를 맺는 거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라. 아니죠. 이게 굉장히 사역자에게 있어서는 중요한 기준입니다. 사실 모든 크리스찬들이 저는 사역자이고 사역자가 돼야 된다고 믿지만, 무슨 사역을 하든지 간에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섬길 때에 그것이 찬양사역이든 말씀사역이든 봉사사역이든 하나님이 결국은 열매를 맺게 하신다는 이 관점을 꼭 붙잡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두 가지 결과. 하나는 내가 이렇게 잘하는데 왜 나를 몰라줘? 나는 나는 교만해지기 쉽고요. 또 하나는 아무도 내 사역의 열매가 잘 보이지 않고 드러나지 않는 것처럼 느껴져서 낙심할 때가 있고요. 두 가지의 사람은 사역이 잘 될 때는 막 교만하다가 사역이 안 되고 별로 이렇게 열매가 없어 보일 때는 낙심하다가. 그래서 항상 우리는 열매 맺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주목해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사도 바울께서 심는 이나 바울 자신이죠. 물 주는 이 아볼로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표현을 오해하면 안 돼요. 뭐 아무 의미가 없다는 의미가 아니라 소중해요. 중요해요. 그런데 사역하는 사람이나 그것을 바라보는 사람이 정말 목사님 훌륭하십니다. 막 그 사람을 추종한다거나 또는 사역하는데 별로 열매가 없네. 저 사람 별론데 뭐 이렇게 평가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어떤 열매를 맺는가 이전에 그 사역을 하면서 어떤 태도와 어떤 자세로 얼마나 정직하고 얼마나 성실하게 그것을 감당하냐, 이것을 우리가 보고 그리고 조그만 열매라도 격려하고 칭찬해 드리는 것이 중요하지, 결과로서, 여러분 이 결과로서 모든 걸 판단하는 사고방식은 세상적인 방식이에요. 기업들이 취하는 방식이에요. 기업은 뭐 닥치고 이익을 내야죠. 무슨 수를 쓰더라도 이윤을 내야, 이윤 창출을 해야 되는 게 이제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기업들의 목적인데, 하나님 나라 사역은 그런 기준으로 평가할 수 없어요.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과정과 결과가 동일하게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항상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열매 맺게 하신다. 그래서 때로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해서 말씀으로 사역을 했는데 별로 열매가 크지 않다 하더라도 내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이 없다 하면 나는 낙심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또는 내가 열심히 했는데 내가 생각한 이상으로 열매가 너무 많아. 막 사람들이 막 칭찬해줘. 그러면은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건데 내가 교만해지기 쉬운 거죠. 이 자매님이 이런 얘기까지 하진 않았지만 저는 오늘 이 자매님의 깨달음과 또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몇 가지 진리들을 캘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유향의 성도 여러분, 늘 강조하는 것이지만 모든 유향교회 멤버들은요, 하나님이 필요해서 여기에 붙여주신 지체들이고요. 우리 중에 소중하지 않은 멤버는 없고 쓸모없는 멤버는 한 사람도 없어요. 아무리 나이가 많든 적든, 아무리 가진 게 있든 없든, 아무리 많이 배웠든 안 배웠든 간에 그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유향교회의 지체로 세워주셨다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이 이 교회의 어떤 한 부분을 섬길 수 있도록 은사와 재능과 열심과 믿음을 주실 거예요. 저는 오늘 이 아침에 우리 유향 공동체 안에서 나는 어떤 영역에서 무엇을 섬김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서 열매를 거두도록 할까 생각하며 기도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하고요. 두 번째로 이 공동체 멤버들 중에서 이제 목사인 저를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다른 어떤 분들보다 좀 더 많은 사역을 하는 것을 보는데, 그런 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하고 어떻게 격려해 줘야 되고 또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 어떻게 기도해 줘야 될까, 그런 것들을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은혜를 누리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로리 자매님이 장애를 가진 분들에게, 인지장애를 가진 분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찬양과 가사와 율동으로 전달하는 사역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주님, 어떤 하나님 나라 사역을 어떤 형태로 하든지 열매 맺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주여, 이 귀한 진리를 꼭 붙잡고 우리 양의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주신 은사와 재능과 여건을 따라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와 또 하나님 나라를 섬기고 사람을 섬기되 열매 맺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꼭 기억하고 주신 재능과 은사로서 최선을 다해 주의 몸을 섬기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섬기는 또 사역하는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고 또 인정해주고 늘 칭찬해주는 사랑이 풍성한 아름다운 유향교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우리가 기도할 때에 그런 교회가 이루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